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랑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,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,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
이천팔 년 울타리회 화목을 위하여! 위하여! 위하여!
위하여!
와, 두 번밖에 안 하는 거
세 번 안 했잖아. 나 세 번 했대.
이게 전복이다.
아, 챈다.
전복은
그냥 먹어야 돼.
초장 찍어 먹으면 맛을 못 이, 이 좋은 고등도 손 안 대고 전부 전복에 또 손.
남이가
와, 초장이 와요. 근데 그거.
자, 한잔 하십시오.
운전하는 게 오늘 어제는
초장 하나 이어.
지금 먹고 있어. 먹고 있는데 먹고 있다고.
초장 하나 더 만들어.
자.
영감함이 묵식 드시고.
자.
비닐봉지 하나 챙겨주세요, 아빠요. 싸고.
나 이미
아, 그런 줄 알았어.
배불렀는데.
아, 여보는 지금 아주 엉망이.
아, 배부르면 싸가지고 가야지.
그 저 전복 죽하고 전부 사갈게가 그러면.
어, 다 싸가지고 가야지.
그건 아니면
뭐 형수는 내보다 연배지만은 근데 뭐 이 미역이 생미역은 소화가 안 됩니다.
안 돼요?
안 되고.
미역 안 잡사봤어. 미역 미친다. 이거 미역 먹으니까네. 미치겠다.
미역은 장수에 미역은 좀.
미역 안 잡사봤어. 미치겠다.
아는 사람은 안다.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.
진짜 미역 아, 좀 잡사봤어 미역.
나 먹었어 먹었다.
정말 부드럽고 맛있다.
진짜 어떤 모임에 가면은
나는 벗지 마세요. 나는 무조건 잠배야 되니까.
자, 주세요.
근데 내가 부담이 없는 게 우리 모임에는
성질 되게 급하거든.
받아.
성질이 수익 고춧가루 성질이라 가지고.
돈을 떠나서 하는 모임이라 가지고.
얼른 따르라고 하면서 얼른 받아 팔 아파.
어떤 사람들이
나 놔버린다 이제.
전부 다 부자들이
갑부들만 뭐 있다 해서.
수익 고춧가루 성질이라 가지고 술이 잔 찾는 걸 못 빠져.
내가 준비를 해도 부담이
무조건 없애야 돼. 없애야 돼.
그래 오늘 또 물건 찾으러 갔다가 마누라가 아이고 뭐 사람 십 명 먹는데 음식을 뭐 그렇게 비싼 걸 그래 하고 많이 하느냐 내 뭐라 하길래 내가 오늘
내가 뭐라 했다
아, 형수 그러지 마소. 이날을 학수 고대하고 기다리는데.
그래, 뭐 좋긴 좋는데 이거는 또 먹- 먹지 않게 이거 이거는 그런데.
그 저 요번에는
거라는 거지.
야야야야.
야, 그게 대포 발라놨다.
이거 이거
야야.
만지지 마. 이거 냄새나.
그건 안 돼.
여기.
수분이 때문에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.
하지 마.
나도 아 나도 아 좀 따라.
됐어.
네
아 좀 더 나놨다. 지금 피 안 돼. 또, 또 먹자 되는데 또 나온다니까.
야, 내 일어나 버려라. 오늘 천대 절단한테.
천천히 먹었어 천천히.
언제 나 초장부터 채는데 어제부터 채는데.
야.
나는 오늘 채고 이날 챈다.
채는 뭐.
저, 저 형수님.
예. 아우 난 술 취했는데.
위하여.
이번에 관광도 영감 모르게 갔다 왔다. 다 알고 있다. 지금 시간 맞춰 와도 내가 다 알고 있다. 이래도 내가.
저 전라도.
전라도.
뭐 작년에도 뭐 갔다 왔다 했잖아.
아니 근데 여자들끼리 고로 돌아다니는 게 재밌어요.
어 재밌어. 우리는 가고 벌써 몇 년째 댕기는데.
그래 저렇게 즐겁게 놀면 된다.
아니. 아니
세월이 가고 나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흘러야 오르냐. 사랑이란 이런 거더란다. 영두사랑 영두사랑 한 발을 맹세하고 두 발을 다시 아 추억의 영두사랑 이대로 영원토록 한 백년 살고 가요. 나를 두고 가던 동도야 울지 마라. 내가 교회로 떠나야 하네. 나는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또 이별의 슬픔도 두 사람이 어느 세월에 누나와 만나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
아니 일단 일단 반주를 들고.
아. 얘가 뛰어와서 나온대 이걸.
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에 도장을 치고 이 세상 끝까지 너만 사랑해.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에 도장을 치고 이제는 더 이상 만날 순 없잖아. 너만 사랑하는데.
일로 일로 가와야 돼. 이게, 이게 지금 말이야 이다.
김치.
저 돌아가 내
김치. 김치
이래가 이래가지고 돌아야 돼.
잘 찍어주세요.
모두가 괴로워
나왔다고 했는데.
테니까요.
나왔다고 했는데.
갈대밭에 슬피 우는 주변새야.
잘 나간다.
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가리 와서 애만 태우는 소용없어요. 잊지는 말아요.
당신을 사랑했어요. 지하철 나. 당신도 사랑해요.
이 세상에
가지 마오.
가지 마오.
치고
열아홉 살 선택시가 순전을 받고 사랑한 그이정원 정락 선생의 서울에만 가지를 마고 가지를 마오.
청춘을 돌려다오, 젊음을 타오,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못다한 그 사랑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. 청춘을 돌려다오, 젊음을 타오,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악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.
갈매기야 갈매기야 부산항 갈매기야 내 청춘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변함이 없구나. 수많은 저 배들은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님은 언제쯤 올까. 밤이면 부둣가에서 오늘도 기다린단다. 갈매기 내 갈매기야 내 님은 언제 오겠니. 갈매기야 갈매기야 인천항 갈매기야 내 인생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그대로.